아,
뭐야?
뭐야, 왜 이렇게 늦게 와?
이재용.
수고했어.
뭐야, 옷은 뭐야?
수고했어, 수고했어.
아, 또 다녀오신다고 또 이렇게.
대위공교 희열을 마치고 돌아왔습니다.
아니 근데 지금 나이가 몇 갠데 지금 저 예비군을 갔다 왔어.
내가 합격하고
어? 그니까. 아, 또 장교야.
그래 다이아
이게
뭐야?
이거 다이아.
중사죠, 계급이?
아이 왜 그래?
어?
다이아 3개
어.
네.
대위잖아. 뭘 또 대위야? 왜 그래?
모른 척 해봤습니다.
임지섭 대위님. 어? 이거 선생님 그 격리장교 갔다 가서 지금 예비군 갔다 오신
맞아. 격리하는 거 같다 왔지.
장교라서 예비군이 지금.
거야. 어. 선생님 딱 그거니까 합격하고 수혜를 받은 것 중에 격리장교가 굉장히 좋은 장점이었네.
그렇지. 그래서 분명히 남자들은 다 나 같은 고민을 했을 거야. 군대를 가야 되나 회계사를 해야 되나.
음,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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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아, 회계사 관심 있는 사람들은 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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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언젠가 한번 또 그거에 대한 특집으로 편을 만드는 시간이 또 있을 건데, 어쨌든 뭐 그렇다.
할 얘기가 많죠.
음, 음,
그래서 제가 지금 너무 힘들다. 말이 나온 김에 선생님은 회계사에 되니까 뭐가 좋으셨어요?
음. 난 사실 우리 뭐 경제적인 그 뭐 연봉 그런 것도 좋았고 사실 뭐 회계사뿐만 아니라 이거는 전문직의 장점 같아. 처음 감사 보고서가 딱 공시가 됐을 때 이렇게 딱 보면은 좀 약간 아릇 야릇이 아니고
울컥. <laughs>
내가 저 숫자 지금 여기 공시되기 위해서 며칠 동안
그치.
며칠을 고생했나?
며칠이 뭐야? 며칠이 뭐야?
이건 어떻게 보면 단점일 수도 있겠다. 어?
일을 할 때는 사실 주석 하나하나만 검토하니까 이게 뭔지 모르는데 공시가 된 다음에 그게 쫙 생각나면서 이제 뿌듯하지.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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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인간의 쾌락 순위라고 기대했던 시험에 합격하는 그게 도파민이 엄청 크대.
뿌듯. 합격은 받은 거지 뭐.
진짜.
어,
난 근데 그때 그 기분은 아직도 난 힘들게 합격해서 그런지 아직도 잊을 수가.
잊을 수가 없어. 시니어 됐을 때 얼마 받았어요?
시니어 됐을 때요.
잠깐만, 궁금하겠지? 이게 제일 궁금하지.
궁금하지.
이게 제일 궁금하지.
연봉 궁금하지.
얼마 버는지 궁금하지.
연봉 궁금하지.
2년 딱 풀로 됐을 때 이제 등록하고 나서 급여가 확 뛰죠. 그때 한
얼마 받은 거야?
영끌?
영급 뭐 상여 다 합쳐서 한 8천 정도는 넘습니다, 요즘에.
이게 되게 좋은 거야. 또 라떼는 나오는데.
요새는 솔직히 진짜 그 큰 거 한 장이 보통 아까 거의 한 5년 차 때 찍는 거야?
그 환장이 중요하지. 5년 차? 5년 차? 5년 차 정도면
전문직으로서의 어떤 뭐 자부심이라든지 그런 거는 이제 어떤 내적 동기인 거고 외적 동기도 만만치 않게 굉장히 좋은 편이다.
그렇다.
그런 급여에서도 사실 내적 동기가 어느 정도 온다고 생각해요.
어, 어. 그럼, 어,
그치.
이만큼 중요한 일을 하고 있구나.
어.
돈
단점은 뭐야, 단점?
제가 탕비실로 따라오세요 해가지고
단점은
끌려가.
회계사 되려면 친구들이 학원을 알아보는데, 우리도 물론 우리의 학원과 시스템을 홍보하기 위해서 이 자리에 앉아있는 건 맞지만, 일단 나는 얘기해주고 싶은 거는 회계사가 뭔지는 알고는 들어와야 될 거 아니냐. 그리고 내가 어떤 각오로 회계사를 할 거다. 이 정도는 있어야 지금부터 학원에 대해서 얘기할 건데 그 수험 기간의 힘듦을 참을 수 있다. 회계사 공부를 시작한다고 하면 맨 처음 한 짓이 학원을 뭘 다닐까를 물어본다고. 학원은 다 어때요?
솔직히 어떤 시험이든 간에 전체 그 수험가 중에서 어느 정도 그냥 이름 알려진 강사건 책이건 무차별해.
다 좋지.
오, 저 진짜 그렇게 생각해요, 저도.
응. 진짜로.
결국 다 하나로 통하는 건데.
자기한테 좀 더 뭐 성격에 맞는, 난 이 사람 목소리가 더 괜찮아, 아니면 난 이 사람 책이 좀 더 가독성이 좋아,
그치. 그치, 그치.
음,
그런 이유 때문에 하는 거지. A 강사를 들어서 합격한 사람이 B 강사를 들었다고 떨어지거나 그 반대
그거 아니지.
음,
그런 건 없어 사실.
그런 건 없어.
아니지, 아니지.
그러니까 학원 강의는 다 좋아. 근데 합격률은 종합반만 봤을 때는 10% 안 될 거야.
프로 되나?
그러면은 A 학원 강사님들이 좋으면 여기는 종합반 합격률이 월등해야 되는데 아니야.
그것도 아니지.
다 아니지.
뭐가 없으면 바뀌지 않을 거야. 그래서 우리 학원에서는 패러다임을 바꾸자, 그렇게 하고 나온 거잖아. 첫 번째가 수업을 컴팩트하게 하자.
음,
이게 되게 좋은 것 같아.
100점을 맞아야 되는 시험이 아니니까 남들이 다 맞추는 것도 맞추고 남들이 조금 못 맞추는 거에서 한두 문제만 더 맞추자.
그래.
이런 컨셉으로 컴팩트하게.
그리고 특히 종합반 커리큘럼이라는 게 기본 종합반부터 해가지고 우리가 이렇게 점점 점점 배워 나가면서 윗단계 수업을 듣고 이런 게 있는데, 약간 요즘 학원들은 처음부터 그냥 약간 다 때려박는? 그러니까 엉뚱한 데 힘을 쓸 수 있다는 거야.
근데 그게 판단이 걔네들한테는 스스로 잘 안 돼.
음.
큰 왁구가 안 보이잖아.
그러니까. 그래서
난 약간 좀 놀랐던 게 보강이 없다며. 내가 공부할 때만 해도 주말에도 보강하고 막.
보강 없어도 많았어요, 강수가.
그냥 원래도 엄청 많은데.
그러니까 애초에도.
그리고 한강에 120분이었어.
맞아. 재무관리 진짜 이런 거 120.
그러니까.
강의 자체도 길다 보니까 선생님들 성대모사 연습하거나 그랬거든. 그래서 장수했나 봐.
그래서 우리 바른생각에서 컴팩트한 수업을 하면서 잡아주자.
그치.
진짜
컴팩트한 수업은 선생님들이 하고 우리는 길을 잡아주고 옆길로 안 새게 누가 잡아주는 게 좋단 말이야.
맞아. 내비게이션?
시행착오를 없이. 그치?
티맵처럼.
티맵, 네이버 지도, 카카오맵.
그렇지. 수험생 여러분 복습하세요.
카카오맵.
컴팩트한 강의, 내비게이션. 그럼 내비게이션 좀 설명해 줘.
이 우리 누구야? 현직이잖아. 생활관리, 학습관리 해주지. 우리가 했던 대로. 우리의 합격한 합집합을 이제 노하우로 녹여가지고
합격한 사람들은 결국 어느 수준에 다다르면 다 비슷한 말을 한다.
통하게 돼 있다.
약간 그 운전해 보면은 내가 아는 길이야. 근데 내비게이션이 다른 길을 가라 할 때가 있어. 그러면 의심된다고. 근데 티맵도 그 길이고 카카오 내비도 그 길이고 네이버 내비도 그 길이고, 그럼 그게 지금
거의 맞는 거야.
맞는 거야.
내가 아는 길이 지금 막히고 있다는 소리야.
그렇지, 그렇지.
그래.
처음 가는 길이면 이 길이 맞나?
그치.
아는 길도 그렇게 헷갈리는데.
시험 1년에 한 번밖에 없단 말이야. 돌아갈 수가 없단 말이야.
그러니까.
빨빨 붙어야 된단 말이야.
그럼 한 번 더 가면 되지.
나는 약간 그 닥터 스트레인지처럼 붙었어.
도르마무.
금감원 시험 보러 왔다. 금감원 시험 보러 왔다.
<laughs> 만약에 이 영상을 봤는데 타사 학원 종합반을 신청한다?
어. 어?
그럼 뭐 아니 내년에 또 하면 돼.
도르마무 도르마무 하면 돼.
어?
타임 스톤 돌리면 너 어?
그래. 내비게이션 없으면 내년에 또 하면 돼.
어. 나는 계속 돌렸어.
조금 돌아가면 되죠.
어.
그래. 꿈이 얼만큼인데?
네?
5년?
내가 종합반을 처음 듣는다고 해서 종합반만 다 따라가면 되냐? 물론 어느 정도 그 학원에서 잘 커리큘럼이 잘 돼 있으니까 효과가 있겠지만 오늘 배운 걸 내가 만약에 복습을 다 못했어.
음,
그럼 내일 또 배우잖아. 그러면 내일은 복습을 어제 걸 해야 돼, 오늘 걸. 이거 애들 헷갈린다니까 이런 걸.
그게 지금도 그렇지 뭐.
그 이럴 때 만약에 좀 놓친 거는 일단 오늘 배운 걸 최대한 복습해줘라. 이런 거 좀 잡아주고 시간 관리 해주고.
잘 하는 거지. 틀을 잡아.
그리고 만약에 실강 수강자들한테는 다 우리 학원 그 커리큘럼 다 우리가 공유 받고 있잖아. 그날 그날 어떤 과목 진도가 나는 다 아니까.
결국에는 우리가 생활 관리를 해주고 진도 관리를 해준다는 건데 학생들 입장에서 그래서 이게
음,
뭔데?
뭔데 하겠지만 이게 결국에는 한번 우리한테 와서 상담도 받고 종합반이랑 이게 어떻게 맞물려 들어가는지, 그리고 우리가 그것만 해?
음, 음, 음,
우리는 백지복습이랑 누적복습이라는 되게 강력한
음.
음, 음,
학습 전략이 있다. 실제로 지금 회계사 파이널반에서 친구들이 하고 있고 그게 어느 정도 성과가 나오고 있고 학생들의
그럼. 그렇지.
만족도가 높잖아.
만족도도 되게 높고, 그러니까 그거를
음.
음, 음,
막판에 하지 말고 평소부터 해서
그치?
음.
습관화하는 거지.
이게 단계별로 지금 우리가 다 구성해놨잖아. 처음 진입한 학생들, 그리고 좀 약간 나중에 또 객관식반, 그리고 또 뭐 지금처럼 1차 대비반, 좀 그런 강도대로 다 우리가 좀 생각하고 있는 거잖아. 새로 하는 거?
Fast review?
어.
Fast review 난 처음 듣고 되게 좋은 시스템이라고 느꼈던 게 봄 종합반 때 아무리 열심히 막 복습을 하고 복습을 해도 까먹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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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근데
처음이잖아.
그 속도가 안 나오죠.
음,
복습 주기 돌아오는 게.
그렇지. 우리가 진짜 열심히 이걸 플랜을 짜줄 건데 우리가 예를 들어 30% 소화할 걸 50% 소화하는 데까지 올려줄 수는 있지만 그렇다고 해서 내가 7, 80% 소화가 안
음, 음, 음.
음,
되거든.
그럼, 그럼.
그런데 학원에서는 그 다음에 2차 연수를 팍 집어넣고 너네 동차
아, 심화반, 심화반.
음,
합격하려면 2차 연수를 들어야지 이렇게 이런 거를 해놓는단 말이야.
음,
그걸 들었다가 수렁에 빠져들고 객관식 때 회복 못하고 포기하고 학원을 딱 오니까 fast review라는 게 딱 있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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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객관식 가기 전에
음,
객관식으로.
주요 문제들을 쭉 풀어주면서 이론을 한번 쭉 짚어주는 과정이
음,
그치?
있어.
음, 음.
우리 목표는 봄종합반한테 fast review에 소프트 랜딩 할 수 있을 정도의 완성도만 만들어주면 그러면 여기에 딱 안착하는 순간 우리는 봄종합반에서의 역할은 다 했다.
안착할 수 있게. 음. 역할은 다 했다.
우리 헬퍼는 그 fast review에서 가져가야 될 완성도를 위해서 또 플랜을 또 짜주고 그게 끝나면 객관식반으로 연계되고 마지막 12주는 우리가
음.
파이널.
아주 조사주고
테스트 리뷰반도 있는데 심화반이 필요할 수도 있잖아.
음,
심화반을 들어도 되죠.
따로 따로 또 운영을 한다는 거죠, 우리 학원은. 그러니까 심화반도 운영하고 종합반 인강 듣는 학생들은 어떻게?
그렇지. 그 fast review반도 하고. 우리 헬퍼라는 거는 결국 맞춤형 관리 시스템이니까 우리한테 관리받고 결국 합격하기 위해서 시기별로 해야 될 게 있다고.
음, 강의는 인강으로 듣고.
그러니까 그거를 이제 강사 선생님만 다른 걸로 구성이 될 뿐이지 결국 1년의 커리큘럼은 누구든 비슷해.
음, 음,
그럼 그 안에서 너희들이 성취해야 되는 학습 성취도도 단계별로 비슷해.
음,
합격하기 위해서 거기까지 그냥 길을 세워주는 것이.
음. 내가 약간 그랬거든. 좀 필요한 과목들만 단가로 듣고 이렇게 했는데 그럴 때 되게 애매한 게 몇 강을 들어야지 이걸 좀 들은 걸까 그런 거 잘 하다가 누군가 뭐
복습이 밀립니다. 술 한번 먹어야지.
내일 한 강 더 듣지 뭐.
복습 일정을 싹 빼버리고 나중에는 진도만 자꾸 본인이랑 네고를 하게 돼요.
맞아. 그치.
도르마무 되는 거야, 도르마무.
정리합시다.
그래요?
어쨌건 우리는 패스트 리뷰를 하건 봄종합반을 하건 심화반을 하건 2차를
음, 음,
다 맞춰서 해준다.
하건 다 할 수 있다.
음.
담임제로 가잖아.
담임제잖아. 야, 어디 학원에서 현직 5명이 너네를 담임제를 해주나?
음.
그리고 나는 정말 장담한다고. 타 학원 종합반 어딜 가도 우리보다 효율적으로 할 수는 없다.
효율만 따지는 게 아니잖아. 효과도 있잖아.
효과적이고 효율적일 수 없다, 우리보다. 그러니까 와라.
일단 내가 마지막으로 딱 한마디만 하자면은 합격을 위한 공부법이라는 거는 분명히 따로 있고 그거에 맞춘 전략이라는 게 있다라는 것이.
있다. 있다.
여기까지.
오케이!
충성.
바이.
내일 봅시다.